커다란 하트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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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아프잖아. 아야야. 아프지 말라고? 아프지 말라고? 훌쩍 훌쩍 동동이 엉덩이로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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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더 이상 아프지 않아.
제 무릎에 짜자잔 창고 붙였어요. 아양했지. 이마에 붙여볼까? 자, 이마에 빵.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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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재아 여기 봐봐. 이마에 붙였어. 야, 엄마 팔꿈치 아야 해. 여기 뭐? 여기.
나. 이게 뭐야? 아야 아야 아야. 하나 둘 셋. 이거 한번 해볼까? 이제 보자. 동글동글 동그라미 콩콩콩콩콩콩콩콩 눈을 발가락을 콩콩콩 발가락을 콩콩. 아야 아야 이마를 아야 아야. 한번 해볼까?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엄마한테 갈 거야. 엄마한테 갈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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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지.
선생 만세 콩콩콩콩콩콩콩. 아이고 콩 콩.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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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이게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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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똑똑해지는 주사. 자, 재아도 한번 써볼래? 이렇게.
우와 아야 아야.
엄마 심장이 뛰어. 재아도 온도 잰다. 뛰어. 아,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있네요. 야, 이건 뭐야?
별로야?
아니야, 그건 친구 거 너.
아이고 눈이 안 보여. 아이고 눈이 안 보였어. 아야 아야 아야. 셋.
자, 이빨 아세요.
이게 뭐야?
아세요.
이거
아!
거야.
잘한다, 재하야.
자, 우리 아이야 눈 아파 반짝반짝 예쁜 눈, 눈이 눈이 아야야 필 때 안과에 똑똑 코 쫑긋쫑긋 귀, 쫑긋쫑긋 귀, 오물오물 입, 오물오물 입, 길쭉길쭉 팔, 간지간지 손가락. 오, 너무 잘한다, 그치? 한번 더 해볼까? 우리 친구들 굉장히 어떤 시체가 동글동글 배, 동글동글 배, 엉덩이, 토실토실 엉덩이, 길쭉길쭉 다섯 발가락, 꼬물꼬물 발가락, 꼬물꼬물 발가락, 박수 박수 짝짝쿵, 박수 박수 짝짝쿵, 박수 박수 짝짝쿵, 박수 박수 짝짝쿵. 우와.
쭉쭉쭉.
왼손 올려, 왼손 올려, 머리로 하트. 아이고 잡았어, 아이고 잡았어, 아이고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아이고 어디 갈 거야?
재하야, 이재야, <laughs> 이재야 여기 오세요. <laughs>
네. 아,